몇몇 선수들을 소개하자면 먼저 알라자네스 그란마 팀의 알프레도 데스파이네. 그는 메이저리거 요에니스 세스페데스의 쿠바리그 홈런 기록을 갱신한 타자로서 여전히 쿠바리그에서 장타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쿠바리그의 타격기계라 불리는 라스투나스 팀의 로베르트 술리반 마르티네스. 그는 이천이십오 내셔널 리그에서 타율 영 점 오오영을 찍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야구팬 여러분, 아재가 인사드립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프로야구도 막바지입니다. 최근에 롯데자이언츠의 터커 데이비슨을 비롯하여 찰리반즈, 엘지의 에르난데스, 케이티의 윌리엄 쿠에바스, 삼성의 레예스, 한화의 플로리얼 등의 용병들이 방출당했습니다. 선수 본인으로서도 큰 아픔이지만 팀의 손실은 더욱 큽니다. 이 용병 선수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대부분이 미국의 마이너리그 소속이거나 멕시코나 일본에서 뛰던 선수들입니다. 이 선수들의 목표는 하나같이 메이저리그 입성이지만 부상이나 노쇠와 실력 부족 등으로 인하여 메이저리그에서 뛸 수 없는 선수들입니다. 케이비오 구단은 여전히 마이너리그, 일본, 대만만 쳐다봅니다. 그래서 매년 실패하는 용병 스토리가 반복됩니다. 이제는 바꿀 때가 되었습니다. 지구상의 메이저리거들보다 더 뛰어난 괴물들이 우글거리는 리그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그곳은 어디일까요? 알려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주는데 아재 소원 한번 들어주세요. 그곳은 원초적 야구 강국, 한때 아마야구 세계 최강, 바로 쿠바입니다. 쿠바리그 출신 메이저리거들을 떠올려 볼까요? 쿠바산 미사일, 세계 최고 구속을 자랑하는 아롤디스 채프먼, 요에니스 세스페데스, 요안 몬카다, 요르안 알바레즈. 이들은 쿠바리그에서 최고의 선수가 아니었다는 게 핵심 키포인트. 지금 쿠바에 남아있는 선수들이 진짜 보석입니다. 이들은 마이너리거나 멕시칸 리거들처럼 실력이 부족하여 쿠바에 남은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아시듯이 쿠바는 사회주의 국가입니다. 쿠바리그 평균 연봉은 한화 오백만에서 천만 원 남짓. 국가에서 주는 배급도 야구선수에겐 우선 지급됩니다. 이 정도로 쿠바에서는 충분히 여유로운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야구선수가 외국 리그에 진출하는 것을 법으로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쿠바 선수 대다수는 국가와 자신의 명예를 위하여 자국 리그에서 뛰고 있는 것입니다. 쿠바의 야구리그는 내셔널 리그와 엘리트 리그로 운영됩니다. 내셔널 리그는 쿠바의 정규리그로서 총 열여섯 개 팀으로 운영됩니다.
약 칠십오에서 구십 경기 정도 진행되며 엘리트리그는 쿠바야구 국제 경쟁력 강화를 위해 만든 리그로서 말 그대로 최고 수준의 선수들을 모아서 대여섯 개 팀으로 만들어 가을과 겨울의 윈터리그로 오십에서 육십 경기로 진행합니다. 몇몇 선수들을 소개하자면 먼저 알라자네스 그란마 팀의 알프레도 데스파이네. 그는 메이저리거 요에니스 세스페데스의 쿠바리그 홈런 기록을 갱신한 타자로서 여전히 쿠바리그에서 장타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쿠바리그의 타격기계라 불리는 라스투나스 팀의 로베르트 술리반 마르티네스. 그는 이천이십오 내셔널 리그에서 타율 영 점 오오영을 찍었습니다. 내셔널 리그가 타고투저 리그이고 젊은 선수들 중심의 리그이긴 하지만 이 정도면 미친 타격기계이지요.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 엘리트 리그 타격왕 알렉산더 포조, 타율 영 점 삼팔영. 전문가들은 MLB 삼 년 연속 타격왕 루이스 아라에즈보다 정교하다고 평가합니다. 그리고 일본 시리즈 엠브이피 출신 유리스벨 그라시알, 삼십구 세지만 아직도 쿠바리그 홈런왕입니다. 투수도 한번 볼까요? 마탄자스 팀의 실비오 이투랄데 에레라. 그는 쿠바리그 최고의 투수입니다. 쿠바의 페드로 마르티네즈라고 보면 됩니다. 라스투나스 올긴 팀의 카를로스 알베르토 페냐. 그는 쿠바리그 다승과 자책점 일 위입니다. 쿠바의 채프먼이라 불리는 카스트로 세라노. 최고 구속 백육십오 킬로미터의 광속구를 자랑합니다. 쿠바리그의 세이브왕 에르네스토 두아르도. 그는 기본 이닝 이상을 책임집니다. 이 투수들을 한국에 데리고 오면 불펜 방화 문제 싹 해결됩니다. 쿠바리그의 선수들은 천구백팔십 년대 한국 선수들의 정신력과 메이저리거들 이상의 신체 능력을 겸비했습니다. 이런 괴물들이 쿠바에는 우글우글합니다. 폰세, 와이스, 르윈 디아즈가 벤치에 앉아있고 톨 허스트, 빅터 레이예스가 주전자 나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과거에는 쿠바 선수들은 망명 이외에 타국 리그에서 뛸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쿠바에도 개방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피델 카스트로가 사망했고 이천이십일 년엔 그의 아들 라울 카스트로도 퇴임했습니다. 미겔 디아스카넬 대통령이 집권하면서 문호 개방의 바람이 불었고 그 영향으로 쿠바 야구협회와의 협약을 통해 직접 계약 가능, 멕시코 일본 리그를 경유한 이 단계 계약도 가능. 이제는 합법적인 길이 열렸습니다. 누가 먼저 뛰어들지가 중요합니다. 이제는 쿠바입니다. 흙 속의 진주를 일찍 캐는 팀이 내년 케이비오 리그를 지배하게 될 것입니다.
쿠바야구에 대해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다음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악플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보아재였습니다.